가장 먼저 오타니 쇼헤이의 아내 마미코가 출산 후 가족과의 재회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본 매체 포스트세븐은 이를 행방묘연이라 언급하며 마미코의 현재 상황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오타니는 현재 미국에서 프로야구 선수로 활동 중이며 다가오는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더블유비씨의 일본 대표로 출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그의 아내인 마미코는 미국에 거주하며 안정적인 출산 후 회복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마미코는 출산 이후 가족과 직접 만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그녀의 어머니는 출산 전후에 엘에이로 와서 도움을 주었지만 조부모님과는 영상통화로만 소통하고 있다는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마미코가 미국에서 가족과 떨어져 지내는 안타까운 상황을 보여줍니다. 오타니의 WBC 출전은 일본 야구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는 마미코가 일본으로의 귀국을 고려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오타니와 마미코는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재회는 많은 팬들에게 큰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일본 매체는 마미코가 오는 WBC 일정에 맞춰 일본으로 귀국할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이러한 전망은 마미코의 가족과의 재회를 염원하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마미코는 가족과의 관계가 좋기로 유명한 만큼 그리운 가족과의 만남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상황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메시지는 바로 가족의 소중함입니다. 마미코가 미국에서 홀로 고군분투하고 있는 동안 우리는 그녀가 가족과 함께할 수 있기를 응원해야 합니다. 가족은 언제나 가장 중요한 존재입니다. 결론적으로 오타니와 마미코 부부의 이야기는 단순한 유명인의 생활이 아닙니다. 그들 역시 평범한 가정의 일원으로 가족의 사랑과 지지를 필요로 하는 존재들입니다. 이들이 함께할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도 마미코처럼 소중한 가족과의 재회를 꿈꾸고 계신다면 그들을 잊지 않고 소통하며 사랑을 전하세요. 가족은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니까요. 이번 기사를 통해 우리는 오타니의 성공적인 WBC 출전을 기대하며 마미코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해야 할 것입니다. 그들의 소중한 순간을 함께 응원합시다. 이와 같은 사례를 통해 우리는 유명인들의 사생활을 바라보는 시각을 조금 더 인간적으로 가져봐야 합니다. 그들 역시 저마다의 고민과 어려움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때입니다. 마미코가 미국에 거주하는 이유는 출산 후의 안전을 기하기 위함입니다. 오타니와 함께 지낼 시기를 조율하는 과정에서 많은 고민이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오타니는 그의 SNS를 통해 WBC 출전에 대한 기쁨을 나누었으며 이는 그가 야구와 가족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마미코는 그에게서 떨어진 상황에서 이러한 기쁨을 고스란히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미코는 출산 후 여러 가지 감정을 경험하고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생명을 잉태한 만큼 행복과 동시에 가족의 부재로 인한 외로움이 깊이 박힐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미코가 미국에 있는 동안 그녀의 가족과의 소통 방식도 변화했습니다. 예전처럼 직접 만나기 어려운 대신 영상통화로라도 소통하며 서로의 소식을 주고받는 모습은 애틋합니다. 이와 같은 상황은 마미코에게 있어서는 여러모로 도전이 될 것입니다.
가족과 떨어져 지내며 과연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팬들 또한 마미코의 현 상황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녀가 일본으로 귀국해 오타니와 재회를 이루는 모습을 지켜보기를 바랍니다. 일본 매체들의 보도는 마미코와 오타니의 관계를 더욱 강조하며 그들의 사랑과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에게 감동적인 이야기로 다가옵니다. 또한 마미코가 엘에이에서 보내는 시간은 단순히 외로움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환경에서의 적응과 정착이 함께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마미코의 조부모님과의 소통을 통해 오타니와 마미코가 서로를 걱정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족 간의 소통은 언제나 그리운 존재가 되어줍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바로 어떤 성공과 명성도 가족의 사랑 없이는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타니와 마미코의 이야기는 그들이 실제로 겪고 있는 일상적인 고통을 드러내주며 많은 이들에게 잊고 있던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마미코가 미국에서 건강하게 아기를 돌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런 그녀의 마음이 언제쯤 평온해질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 팬들은 오타니의 WBC 출전을 기다리며 마미코가 가족과 재회하는 특별한 순간을 응원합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바라봅니다. 마미코가 일본으로 귀국하는 것이 결정된다면 그들의 이야기는 또 다른 국면을 맞게 될 것입니다. 모든 이들이 바라는 행복한 순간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오타니와 마미코의 여정을 함께 지켜보며 그들의 이야기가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기를 바랍니다.